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꾸구리입니다. 일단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 초 동안 눌러주시고요. 오, 일, 이. 오늘의 분들이요. 내가 즐겨 먹는 과자는 이다. 바로 아래 센스 있고 재미있는 답변을 남겨주세요. 아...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이천십육 년 너프 신제품 하이퍼파이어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엄청난 걸 들고 왔습니다. 어, 너프 이천십육 년 신제품이죠. 하이퍼파이어라고 해가지고, 이야, 박스 크기부터가 그냥 호감형이죠. 어, 엄청나게 깡패 두목 수준입니다. 죄송합니다. 어, 제가 저번에 너프를 한번 해봤잖아요, 여러분들. 그때 어떤 걸 했었습니까? 바로 요 친구죠. 어, 르벨 하트 브레이크 프로. 어, 이렇게 딱 이쁘장한 활로 돼 있었는데 이걸로다가 그 과녁도 맞추고 막 거의 가운데를 맞췄었잖아요. 엄청난 명사수 꾹티비였습니다. 이제 그때 너프에 꾹티비가 빠져가지고 어, 이렇게 큼지막한 걸 하나 구입했어요. 이 친구는 제가 인터넷에서 구입했고요. 어, 마트 같은 데서 구입하시면 팔만 구천구백 원, 어, 인터넷에서 구입하시면은 칠만 원, 칠만 원 초주방대? 아, 초주방대. <laughs> 초중반대 어, 칠만 이천 원에서 칠만 오천 원 정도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어, 이십일 미터나 나갑니다. 이십일 미터. 와, 엄청나게 멀리 나가네. 그리고 이 친구는 건전지를 넣게 되면 자동으로 두두두 두두두, 아, fire in the hole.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의 장점을 하나 더 소개해드리면은 지금까지 나온 너프 있잖아요. 너프 중에 가장 연사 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일 초에 다섯 발인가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우와! 아무튼 이 겁나 멋있는 하프, 하프파이어를 제가 오늘 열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한번 사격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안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구경해보도록 하죠. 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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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어, 이걸 제 손에 넣다니. 자, 시원하게 개봉 박두! 오, 이야, <laughs> 겁나 멋있어. 대박. 어, 이거 보세요. 오, 이거 거의 총, 총 크기인데요, <laughs> 여러분들. 자, 일단 안에는 이렇게 엄청나게 멋있는 총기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무려 스물다섯 발이 들어가는 어, 탄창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너프 총알 스물다섯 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어, 설명서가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안쪽을 보시면은 그냥 두통 유발 버려버리고요. 바로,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총알을 이 탄창에다 넣어줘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총알 넣는 방향이 여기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해가지고 스물다섯 개를 어, 다 넣어주면 됩니다. 이천십육 년 어, 너프 신제품 콧구멍 발사기입니다. 어, 두 발이 연속으로 나가요.
<laughs> 헐. 오, 여러분들 보이세요 여기? 조금씩 조금씩 차가지고 이렇게 동글뱅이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야, 탄창도 엄청나게 멋있어요 여러분들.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총알이 이렇게 가득 찼습니다. 그 다음 총은 이렇게 생겼어요. 와, 앞에 부분이 진짜 크다. 그쵸 여러분들? 여기서 총알 나가는 그 구멍이 있고, 어! 어! 안 빠져! 거짓말이고요. <laughs> 그리고 요 위에 뭐가 뭐가 있는데 여기서 총알을 이렇게 빼낼 수도 있나봐요. 이쪽에 열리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부분에 이렇게 그립, 어, 손 잡을 수 있는 딱 그립이 있고, 여기에 방아쇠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걸로다가 풍풍풍풍 쏘는 거죠. 그 다음에 뒤쪽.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반짝반짝하니 기가 막힙니다. 우와. 그리고 건전지를 넣어줘야 되는데 건전지는 요 부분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건전지 네 개가 필요합니다. 짜잔! 이 엄청나게 두꺼운 <laughs> 와, 엄청나게, 저는 이런 건전지 처음 써보네요. 어, D 건전지 네 개가 필요해요. 이 건전지 값만 거의 한 만 원 가까이 듭니다. 이거 한번 넣어주도록 하죠. 자, 여기다가 건전지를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건전지를 넣어줬으면은 이제 여기다가 탄창을 쫙 이렇게 껴줍니다. 오, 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들? 우와! 보이세요 여러분들? 우와! 우와! 이게 뭔가 타격감은 없거든요. 이게 퉁퉁퉁퉁퉁퉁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타격감은 없는데, 와, 진짜 말 그대로 스피드는 대박입니다. 와. 다 쐈으면은 요, 여기 밑에 부분에 버튼이 하나 있거든요. 요거, 어, 요거를 딱 손가락으로 딱 밀고 촥 이렇게 빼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총알 넣고 이렇게 끼고 다시 이렇게. 이야, 괜춘 괜춘한 웰, 하, 하이퍼파이어네요. 자, 그럼 사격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착해 주시고요. 이야, 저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어, 저기 과녁이 있는데 저번에 활 쐈던 그 과녁입니다. 어, 저기다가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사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자, 쏩니다. 오! 야! 야! 보셨어요 여러분들? 순식간에 쏴버렸습니다. 하! 진짜 완전 꿀잼입니다 여러분들. 와, 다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 오, 스피드가 장난 아니네. 루요 가져가가라. 어, 자, 서비스로 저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종이컵을 그냥 쌓아놨습니다. 그거를 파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쏘라! 멋있다. <laughs>
루리오.
우와. 형님 겁나 멋있어요. 자, 최종적으로 오늘 이렇게 하이퍼파이어 너프 신제품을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진짜 멋있죠? 진짜 멋있고 엄청나게 속도도 빠르고 진짜 장난 아닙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너프 이거 구입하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구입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 끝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오늘의 장난감 여기서 끝!